지금 나만 불편한가? 후방 오른편 마지막 줄. 웃어? 웃어본 적이 없는데. 웃는다? 내 웃음이 난다? 웃음이 났다? 지금 나만 불편한 답을 알아내기 전까지 반드시 저 문제를 풀어야겠지. 진짜로 불편해졌고. 합방? 도깨비전입니다. 책을 읽어야 한다. 세자가 되길 바란 적이 없습니다. 좌상입니다. 빈뿐이겠습니까? 부디 맛있게 드시지. 잘 티가 나지. 쓰디쓴 탕약을. 죽어라 죽어라. 한 명도 남겨놓아서는 안 될. 제가 어제 목욕한 물로 살결이 더욱 고와졌어요. 시작해볼까?
지난밤 잠을 이루지 못해.
다음 순서로 진행해도 될런지. 좋은 공시요. 그럴리가. 우린 형제가 아니냐. 무척 기대가 됩니다. 최선을 다할 뿐입니다. 살때에 직접 운의를 판 그대인가? 내가 기다리던 그 궁시. 연애는 이젠 끝났어. 그자가 누구냐? 약방일기를 가져간 연유가 무엇이냐? 명이다. 김차원이라면 처음부터 답을 알고 있었는지도 모르겠다. 나라 받지 않았다. 물러가거라. 두 번씩이나 받지 않았다. 어서 진맥을 해임을 하였다. 희대의 음탕력. 이것으로 끝이요. 참으로 불행한 세자. 해결해야 할 난제가 있음. 참혹한 일이 생겼을 한없이 가벼운. 아니요. 제 뜻을 꺾지 말아주십시오. 좌상에게는 죄가 없음. 제가 누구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무슨 역인가? 모두 죽고 교연당? 내키지 않는다. 울게 할 순 없음.
육전이네?
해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질 수 없다. 그 사람은 어찌 되자 하질 않았는데 송구합니다.
이번 사신단을 맡는 빌레.
기억을 잃었을 뿐 원득이가 아니다. 세 번 시킬 셈. 그것이 선물 때문이었겠습니다. 피한다고 될 일입니까? 기억나지 않습니다. 어찌 되는 것입니까? 내 어린 시절을. 이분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시작할까요? 찾겠습니다. 죽는 게 나을까? 원하는 대로 하겠습니다. 앉으시지요. 여식을 데려오시다니. 네가 송구해야 할 것. 언제부터 마음에 두었자면 남아있겠지. 민들레 홀씨입니다. 나의 사람이 아니다. 반역이다. 외로운 곳이로구나. 내가 먼저다. 그 사람을 만났다. 넌 누구의 사람이냐? 품을 회를 쓰게. 지금 나만 불편함. 나는 몹시 불편한 데가 직접 찾겠습니다. 옳은 일이 아닙니다. 문이다. 기억을 찾아야겠습니다. 바로 이곳이다. 함께 있어야겠습니다. 날 닮은 사내아이일 것이다. 못할 것도 없지요. 괜한 걱정인가. 안전해 보이는가? 물러서라. 어찌하여 저를? 저를 죽인 자 좌상입니다. 제 손으로 할 것입니다. 어머니. 무슨 생각을 오라버니라는 걸 알 수가 없어졌다. 안으로 들고 만나인가? 여기는 어떻게 들어온 것이냐? 말이 되는 소리라고. 맞다. 뭐든지 다? 그렇다면 내가 얼마나 그리워했니? 그럼 어디 티티한 죽을 만들 수 있을 설마 더워 그런 것이다. 잠시만. 진짜 원득이었다면 좋았을 텐데.
당장 궁 밖으로 내쳐라. 전쟁을 일으키려는. 왜 궁으로 다시 돌아온 겁니까? 가장 큰 복수가 용서라기 방금 깨달았습니다. 끝입니다. 나의 일기, 그대의 딸이 전쟁 모를 것 같은가? 윤이서가 누구입니까? 좌상! 당장 좌상의 목을 베라. 전장으로 가겠습니다. 아무 관심이 없습니다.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둘이서 해결해야 합니다. 좌상이 바라는 대로 해줄 생각입니다. 철릭을 가져오라. 식음을 전폐할 생각. 윤이서, 윤석화의 누이 동생. 그러니 사세요. 살아있으세요. 조세를 절반으로 곁에 두고자 합니다. 비는 내리지 않았습니다. 소문? 내일 이 시각까지. 외로우나 견딜만하다. 맡겨주마. 알겠다. 되었느냐? 이젠 궁녀들까지 보내시. 그 마음에 담은 여인이 있다. 차인 것은 맞은 기다리고 있으니. 아바마마. 심각한 것입니까? 놀리시는 겁니까?
너의 마음.
왜 아직도 오지 않는 것이냐?
혼인을 하러 갑니다.
평생 외사랑만 하다가
어허, 감히 환복을 준비하라.
군 장미
참으로 아니겁구나. 이 정도 장미잎으로 보습이 될까?
저의 안위에 제 목숨이 달려있어.
아, 불편해 죽는 줄 알았네. 동주야, 오랜만에 탐정놀이를 심증만으로는 아무것 누구도 믿을 수 없다. 선물을 내려야겠다. 김차은, 허나 도대체 왜 심히 불편해지는군.
저하.
아니라는 소문이 있다. 그대와 후사를 만들러? 내 몸을 어쩌지 못하겠는 것을. 물러가시지. 불충이다. 복수를 해야겠다. 내가 잃어버린 기억이 너를 위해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바마마가 보냈느냐? 나를 유혹하라면 손끝 하나 닿아서는 아니 될 것. 구역이 심하게 일어 마시지 못한 날이 있었다. 탕약을 버렸고 미 틀렸다? 날파리가 깬 것 같군. 너냐? 꽤 살려달라. 그자가 누구냐? 쫓아라. 누구의 명으로 움직이는 자. 초입을 지켜. 살아있다면 바로 그 모습이었어. 잊혀지지 않은 것이다. 잔치를 열어야겠다. 신기한 설대와 화살, 거대 가문일 것이다. 동주야, 왜 그랬겠느냐? 나는 꼭 알아야겠다. 급히 조사해야 할 것이 있느니. 물러서라. 죽으러 가는 것이다. 하! 극하게 본 적 없다. 조선의 것이다. 내가 홀로 가야 한다는 조건이 붙었겠지. 꽃비가 좋으냐? 너라면 어찌할 것이냐? 그곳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 두 번 당할 생각은 없는데. 칼을 버려라. 내 명을 따르지 않으면 엄히 다스릴 것이다. 쏘지 말라. 그만하세요. 검을 잡을 수 없을 겁니다. 연홍심이 있을 것이다. 그 사람이 보낸 것이다. 몹시 걱정하였다. 미안하구나. 나와의 혼인 전후 내가 가장 듣고 싶은 말은. 나 너까지 불편해진다. 비바람이 불 것이다.
오지 않을 것이다. 명이다. 벗으로서의 부탁이다.
보송보송.
아니굽다.
돌아온 걸 명심이요.
아바마. 문을 열어라. 다행이구나. 못할 것도 없지. 그게 무엇이냐. 발꿈치 정자다. 그 사람을 찾아라. 그리고 지켜라. 하직을 시켜줄 명이다. 송구합니다. 못마땅하십니까? 피해가는 일은 없게 할 것입니다.
저 행여 반칙이라고.
비밀은 저기 있다. 가자. 찾지 못했다고 그렇다고 안 할 수는. 함을 열어라. 어디 있습니까? 그 사람 이서야. 윤이서. 나다. 발뿐이. 네가 묶어주었던 댕기. 오직 너만.
빌했다.
양내가 나 때문에 일기 내 비밀이 두렵다. 괜찮은 것이냐? 내가 찾아주겠다. 감히 지아비에게 마음껏 보거라. 싫은데 얼굴을 볼 수 있. 원득이다. 잠을 이룰 수가 없겠. 이해 못하는 바는 아니다. 내 허락 없이 그 어디에도 가지 말고 널 반드시 데리러 올 것이다. 지킬 것이다. 좋아. 오래도록 살려. 죽음의 고통. 불편합니다. 수석이 아니다. 좋은 검입니다. 겨뤄보시겠습니까? 봐주지 마십시오. 되었습니다. 아들의 도리니. 역시 좌상이 보낸 살수였구나. 너의 오라비냐. 사람을 잘못 보았다. 살수 노릇을 했다? 대체 그것이 무엇이길래 증인이 되거라. 세자 빈이 가진 아이가 그를 단죄할 수 있는 기회마저 앗아갔다. 용서치 않을 것이다. 내가 반드시 찾을 것이다. 말도 안 되는 짝짓기. 몹시 불편. 나도 여기 참가를 해야겠다. 그래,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기회를 주겠다. 그만하지? 뻔히 알면서 평생 내 곁에 있기에 불행할 텐데 상관없다. 찾기는 어렵지 않을 걸. 속히 찾아라. 원득이는 아직 안 갔다. 아무리 보지 말고 자세히 보거라. 끝. 서책을 찾은 것이 보았느냐? 걱정 말거라. 오늘 일기는 이미 생각해두어 함께하려 한다. 가자. 지금 제대로 하려 한다.